어, 전립선암은 우리 남성이 가지고 있는 전립선에서 발생하는 암종이고요. 최근 십 년 사이에 일 년에 십 퍼센트 이상 급속한 진단을 보이면서 남성 암 중에서 흔한 암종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전립선 암종이 이제 우리나라에서 흔하게 발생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평균 수명이 연장이 되고 인구가 점차적으로 고령화되고, 또 한편으로는 전립선암을 진단할 수 있는, 혈액을 통해서 암을 진단할 수 있는 전립선암 표지자가 어, 발견이 되어 있어서 어, 조기 검진을 통해서 전립선암이 많이 진단되기 때문에 급속하게 늘고 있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전립선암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수술하고 방사선 치료가 있겠습니다. 물론 호르몬 치료, 남성 호르몬을 억제하는 호르몬 치료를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와 병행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비교적 초기 병변인 경우에 수술이 적극적으로 권장이 되지만, 방사선 치료는 초기부터 병기가 진행된 상태에도 골고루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치료 방법입니다. 물론 수술을 했는데 실제 병 상태가 초기에 머물러 있지 않고 병이 조금 진행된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방사선 치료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어, 보통 일반적인 전립선암의 방사선 치료할 때 저희가 이용하는 방법은 세기조절 방사선 치료입니다. 그거는 엑스선을 이용해서 방사선의 세기를 골고루 여러 방향으로 조사를 해서 전립선에 방사선이 집중되도록 하는 방법인데요. 양성자는 일반적인 세기 조절 방사선 치료하고는 다르게 국한된 영역에서만 방사선을 조사를 해서 전립선에 우리가 원하는 방사선량을 전달을 하고, 그러면서 주변에 있는 정상적인 장기인 방광이나 직장에는 방사선이 적게 들어가도록 방사선을 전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직장이나 방광의 부작용 가능성을 많이 줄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일반적인 세기조절 방사선 치료든지 양성자 치료든지 간에 전립선 주위에 있는 정상적인 장기에는 똑같은 부작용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좀 전에도 언급을 했지만 방광에 또는 직장에 방사선이 들어감으로써 방사선 치료가 끝나고 나서 수개월 또는 일, 이 년 이후에 어, 혈뇨가 발생한다거나 또는 혈변이 발생한다거나 하는 부작용이 흔하진 않지만 드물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세기조절 방사선 치료에 비해서 양성자 치료는 전립선에 국한하고 주변에 있는 방광하고 직장에 들어가는 방사선량이 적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세기조절 방사선 치료에 비해서 치료 후에 혈뇨나 혈변의 부작용이 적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